안녕하세요. 권미란입니다. 배터리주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주간 기준 배터리주 동향과 뉴스를 체크하는 위클리 배터리 뉴스. 자, 먼저 배터리 8대 종목의 외국인 지분율 5월 29일 목요일 종가 기준과 공매도 잔고 기준 5월 27일 화요일 종가 기준 살펴볼게요. LG에너지솔루션 4.05% 외국인 지분율 전주와 동일하고요. 1.14%의 공매도 잔고 비중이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외국인이 28.9%의 비중이 있고 공매도 잔고 0.23%, 포스코퓨처엠 외국인 10.18% 가지고 있습니다. 공매도는 2.33%로 코스피 공매도 잔고 순위 8위를 기록했고요. LG화학이 외국인 보유 비중 30.02%, 공매도 0.04%, 에코프로비엠 11.41% 외국인, 공매도 3.81%로 코스닥의 공매도 잔고 1위 종목입니다. 에코프로가 외국인 20.99% 비중으로 전주보다 0.66%포인트 외국인 비중 늘어났고요. 공매도 코스닥의 3위로 3.58% 기록했습니다. 나노신소재 외국인 8.23%, 공매도 1.16%, SK이노베이션 외국인 13.42%, 공매도 1.65%, 삼성 SDI 공매도 0.41%와 외국인 비중 30.82% 있고요. PNT가 외국인이 4.37%의 비중, 공매도 잔고 2.48% 갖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배터리 관련 뉴스 가운데 베스트 3 꼽아보겠습니다. 먼저 3위.
여러분 잠시만요. 이 상품 클릭하거나 터치 한 번만 해주세요. 그것만으로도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LG엔솔 독일서 중국의 특허 소송 승소, 한중 배터리 특허 전쟁 첫 승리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독일에서 진행된 중국 배터리 업체 선워다 그룹과의 특허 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지난해 4월 특허 무임승차에 강력하게 대응하겠다고 밝힌 후 나온 첫 번째 성과이고요. 국내 배터리 업계가 특허를 무기로 중국의 해외 시장 팽창을 막을 수 있을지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29일 업계에 따르면 지난 22일 독일 뮌헨 지방법원은 특허관리 전문회사 튤립 이노베이션이 중국 선워다 그룹을 상대로 낸 배터리 판매 금지 가처분 신청에서 튤립 이노베이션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튤립 이노베이션은 LG 에너지솔루션이 중국 등 후발주자들을 견제하기 위해 특허 침해 대응을 맡긴 곳이며 헝가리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선워다 그룹은 지난해 글로벌 점유율 10위를 기록한 배터리 기업이죠. 재판부는 선워다 그룹이 LG 에너지솔루션의 분리막 기술 특허 2개를 침해했다고 판단하고 이 기술을 적용한 선워다 배터리에 대해 독일 내 판매 금지를 결정했습니다. 또한 잔여 배터리를 회수 폐기하고 튤립 이노베이션에 손해배상을 지급하라고 명령했는데요. 분리막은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과 함께 리튬 이온 배터리를 구성하는 4대 핵심 요소입니다. 튤립 이노베이션에 따르면 이 판결은 독일에서 전기차 배터리와 관련한 최초의 판매 금지 명령이고요. 이번 판결은 한중 배터리 특허 분쟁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전망입니다. 최근 배터리 업계에서는 특허 전쟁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chasm으로 한중 간 글로벌 점유율 경쟁이 치열해졌기 때문인데요. 시장조사업체 SNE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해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 등 한국 배터리 제조 3사의 유럽 시장 점유율은 총 45.1%로 중국 업체들 합계 49.7%에 처음으로 역전당했습니다. 국내 업체들은 후발주자인 중국 업체들이 특허 무단 사용으로 해외 시장 진출을 확대하자 지식재산권을 무기로 대응에 나섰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선워다 그룹 외에도 다양한 중국 업체들이 배터리 소재, 공정, 배터리 관리 시스템 기술 등의 특허를 침해한 정황을 확보했는데요. 이에 해당 업체들의 경고장을 보내고 라이선스료를 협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보유한 특허 중 경쟁사가 침해하거나 침해할 것으로 예상하는 전략 특허는 1000여 개입니다. 이 가운데 실제 침해한 것으로 확인된 것만 580건에 달하는데요. LG화학 역시 중국 배터리 소재 기업 롱바이와 국내에서 양극재 특허 침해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내 업계는 특허를 활용해 배터리 라이선스 시장을 키우면서 미래 수익 확보도 가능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로열티로 매년 수조 원의 매출을 올리는 반도체 업계의 퀄컴처럼 새로운 수익원을 발굴한다는 계획입니다. 다음은 2위 뉴스 포스코퓨처엠 LMR 배터리 양극재 개발 성공입니다. 포스코퓨처엠이 리튬 인산철, LFP 배터리 대항마이자 게임 체인저로 주목받는 LMR, 리튬 망간 리치 배터리 양극재를 개발하는 데 성공해 양산 기술 확보에 나섭니다. LMR 배터리는 가격이 비싼 코발트, 니켈 사용량을 줄이고 저렴한 망간 사용량을 늘려 가격 경쟁력을 높인 제품이고요. 중국 배터리사가 주도하는 LFP 배터리보다 33% 높은 에너지 밀도 구현이 가능하고 리튬 회수율도 높아 향후 LFP 수요를 상당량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잇따라 LMR 배터리를 장착한 전기차 출시 계획을 밝혔는데요. GM은 지난 13일 LMR 배터리 장착 전기차를 2028년부터 출시한다고 공식화했으며 포드도 2030년 이전에 LMR 배터리 상용화 계획을 내놨습니다. 글로벌 완성차 업체와 배터리사와 LMR 배터리 상용화 기술을 개발해온 포스코퓨처엠은 이번 양극재 개발로 올해 안에 양산 기술을 확보하고 대규모 계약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대규모 신규 투자 없이도 기존 NCM 양극재 생산 라인을 활용해서 양산 체계를 갖출 수 있어서 고객사 요청에 따라 제품을 적기 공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포스코퓨처엠 측은 LMR 양극재는 오랫동안 가능성을 인정받으면서도 수명 측면에서 상용화에 어려움을 겪어왔는데 연구개발을 통해 큰 진전이 있었다며 고객사와 협력해 저렴한 가격과 높은 에너지 밀도를 함께 갖춘 제품 출시를 눈앞에 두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포스코퓨처엠은 향후 에너지 용량을 한층 높인 차세대 LMR 양극재 개발을 통해 LMR 제품 포트폴리오를 엔트리 스탠다드에서 프리미엄, 대형 전기차 시장까지 확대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1위, 차값 1,400만 원 싸진다. 삼성, LG, 미국에서 배터리 승부수입니다. LG 에너지솔루션과 삼성 SDI가 미국 공장에 전기차용 LFP 배터리 생산 라인을 설치합니다. 삼원계 배터리에 주력해온 LG와 삼성이 전기차용 LFP 생산 설비를 갖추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두 회사가 각각 설립하는 미국 공장에 합작 투자한 GM이 차값을 내리기 위해 당초 계획한 삼원계 대신 값싼 LFP 배터리로 교체해달라고 요구한 데 따른 것입니다. 프리미엄 전기차는 삼원계, 중저가 전기차는 LFP로 미국 배터리 시장이 빠르게 재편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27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 SDI와 GM은 2027년 완공 예정인 미국 인디애나 합작 공장의 전기차용 LFP 배터리 생산 라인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이 공장은 당초 니켈 80% 이상의 삼원계 배터리만 생산하도록 설계됐지만 LFP 배터리도 병행 생산하기로 한 것이죠. LG 에너지솔루션도 GM과 합작한 테네시주 공장의 일부를 LFP 생산 라인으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GM이 쉐보레 볼트, 에퀴녹스 등 중저가 차량에 LFP 배터리를 적용하기로 한 것은 예상보다 길어지는 chasm을 이겨내기 위해선 전기차 가격을 떨어뜨려야 한다고 봤기 때문인데요. 업계에서는 삼원계보다 20-30% 저렴한 LFP 배터리로 바꾸면 차값이 대당 6,000달러 이상 떨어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포드, 스텔란티스, 테슬라, 리비안 등 한국 배터리사들의 주요 고객사인 다른 전기차사들 역시 LFP 전기차 비중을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향후 LFP 배터리 공장으로의 전환 그리고 신설은 가속화될 것으로 관측되고 있고요. 현재 삼성 SDI는 스텔란티스와 인디애나 공장을, SK온은 포드와 켄터키, 테네시에서 합작 공장을 건설 중인데 LFP 도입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탈중국 LFP 공급망 확보라는 과제를 해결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미국 정부가 IRA 보조금, 관세 등을 통해 중국 배터리 소재를 사실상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있기 때문이죠. LFP 도입 결정을 주도한 GM은 중국 공급망을 최소화해달라는 요구를 배터리사들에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 양극재사인 상주리원과 LFP 양극재 장기 계약을 맺었던 LG에너지솔루션은 미국 내 LFP 배터리 양산을 위해 다른 공급망을 찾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K배터리 기업들이 향후 중국에 내준 세계 시장 주도권을 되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배터리 기업들로선 중국산 배터리 수입을 금지한 트럼프 시대가 천재일우의 기회인데요. 일본 파나소닉과 경쟁하겠지만 LFP 배터리 시장 점유율을 대폭 높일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입니다. 배터리주 주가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